우리들교회 어린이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전한 방식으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모였어요. 오늘도 신나고 즐겁게 찬양으로 예배를 시작해 볼 텐데 제일 처음으로 우리 예배 시간에 지켜야 할 약속들을 찬양으로 불러보도록 할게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먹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장난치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누워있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 지켜야 할 약속들을 찬양으로 불러보았어요. 자, 우리 이번에는 세큐송도 불러보도록 할게요.
잘 잤다.
아침 일찍 일어나면 무얼 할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해요. 오늘 하루 말씀으로
거룩하게 살아가요.
반짝반짝
반짝반짝
말씀 보고 속닥속닥
속닥속닥 나눔해요.
으쌰으쌰
적용하며 살아가요.
매일매일 새싹 큐티 점프! 이번에는 조금 더 큰 목소리로 씩씩하게 불러볼게요. 아침 일찍 일어나면 무얼 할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해요. 오늘 하루 말씀으로
거룩하게 살아가요.
반짝반짝 말씀 보고 속닥속닥
속닥속닥 나눔해요.
으쌰으쌰
적용하며 살아가요.
매일매일 새싹 큐티 점프!
반짝반짝 말씀 보고
말씀 보고 속닥속닥 나눔해요.
나눔해요. 으쌰으쌰 적용하며 살아가요.
매일매일 새싹 큐티. 세큐송도 신나게 불러보았는데요. 자, 우리의 이런 예배를 누가 가장 기뻐하실까요?
하나님.
맞아요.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를 가장 기뻐하신대요. 이번에는 예배하는 이 시간 찬양 또 즐겁게 불러볼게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히히히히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히히히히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예배하는 이 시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신대요.
히히히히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우리는 궁금한 게 참 많이 있어요. 궁금한 것이 생겼을 때는 누구한테 물어볼까요? 오늘 큐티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아는 부모님, 선생님, 목사님을 찾아가야 한다고 해요. 오늘은 또 싹튼의 찬양을 불러볼 텐데 우리의 마음 안에 사랑 그리고 기쁨, 감사가 잘 싹틀 수 있도록 또 신나게 불러볼게요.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트네 내 마음의 사랑이 쑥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감사합니다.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감사합니다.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감사합니다. 싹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한 주 동안 우리 마음에 욕심, 미움, 다툼, 거짓말들을 했던 검은 마음을 버려요 찬양을 하면서 버려보도록 할게요.
버려요 욕심을 버려요. 버려요 미움을 버려요. 버려요 다툼을 버려요. 버려요 거짓을 버려요. 부끄러운 옛사람을 버려요. 성령으로 새롭게 거듭나요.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로 거룩하게 새 사람 되어요. 버려요 욕심을 버려요. 버려요 미움을 버려요. 버려요 다툼을 버려요. 버려요 거짓을 버려요. 버려요 욕심을 버려요. 버려요 미움을 버려요. 버려요 다툼을 버려요. 버려요 거짓을 버려요. 부끄러운 옛사람을 버려요. 성령으로 새롭게 거듭나요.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로 거룩하게 새 사람 되어요. 버려요 욕심을 버려요. 버려요 미움을 버려요. 버려요 다툼을 버려요. 버려요 거짓을 버려요.
거짓을 버려요.
마지막으로 이제 기도 찬양을 할 텐데 두 손을 꼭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기도 찬양 해보도록 할게요. 기도하는 이 시간, 소중한 시간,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요. 기도하는 이 시간, 소중한 시간, 하나님께 말해요. 사랑한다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앉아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예배를 통해 한 주간 걱정되는 일, 슬펐던 일, 힘들었던 일 하나님께 아뢰고 위로받고 힘 얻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꿈을 풀어줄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고 하십니다. 우리가 스스로 해결하려고 했던 믿음 없음을 용서해 주시고 우리의 근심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풀기를 원하오니 말씀이 들리게 해주시고 해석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친구들의 아픔을 들을 수, 들을 수 있는 귀를 주시고 이해할 수 있는 마음 주셔서 더욱 우리가 하나님 원하는 자녀로 서로 사이좋게 사랑하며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기쁘게 예배할 준비 됐죠?
네!
좋아요. 우리 콩닥콩닥으로 예배 시작할게요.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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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치면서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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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크
콩닥 윙크하세요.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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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크하면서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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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인사.
빠르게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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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치면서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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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크하세요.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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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크하면서
콩닥 콩닥 콩닥
콩닥 인사하세요.
전도사님, 친구들, 하나님의 사람은
먼저, 나중, 하나님의 사람은
말씀을 먹어요.
말씀을 먹어요.
냠냠냠냠 아멘.
냠냠냠냠 아멘.
후루룩 후루룩 아멘.
후루룩 후루룩 아멘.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은
매일매일 먹어요.
매일매일 먹어요.
냠냠냠냠 아멘.
냠냠냠냠 아멘.
후루룩 후루룩 아멘.
후루룩 후루룩 아멘. 말씀 송으로
말씀 송으로
무릎 치고 손뼉 치고 하나님 찬양. 어떻게?
크게
무릎 치고 손뼉 치고 말씀을 들어. 어떻게?
쫑긋 준비해 우리 아빠 다리
준비해. 아빠 다리, 아빠 다리, 손바닥 성경 눈으로 함께 읽어요. 짠.
전도사님, 친구들.
먼저, 나중.
두 사람이 대답했습니다. 우리 두 사람은 지난 밤에 꿈을 꾸었는데 그 꿈이 무슨 꿈인지 풀어줄 사람이 아무도 없다네. 요셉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꿈의 뜻을 풀어줄 분은 하나님 이외에는 없습니다. 저에게 그 꿈 이야기를 해 주십시오. 창세기 사십 장 팔 절 말씀. 아멘. 제목, 꿈을 풀어주세요. 친구들, 꿈을 꾼 적이 있나요? 전도사님은 하늘을 훨훨 날아가는 꿈을 꾸면 너무너무 신나고, 시커멓고 무서운 아저씨가 나오는 꿈을 꾸면 너무 무서웠어요.
오늘 말씀에서 술 빚는 사람과 빵 굽는 사람이 꿈을 꿨대요. 그런데 이 두 사람의 꿈을 풀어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그래서 이 두 사람의 얼굴에는 근심과 걱정이 가득했어요. 도대체 어떤 꿈이길래 그렇게 걱정했을까요? 술 빚는 사람은 자기 손의 컵을 왕에게 바치는 꿈을, 빵 굽는 사람은 나무에 매달리는 꿈이었어요. 이렇게 알쏭달쏭한 꿈을 어떻게 풀 수 있을까요? 우리 집에도 너무너무 걱정되는 꿈, 그리고 너무너무 알고 싶은 꿈이 있대요. 우리 아빠의 꿈! 아빠는 어떻게 해야 이번 승진에서 안 밀리지? 어떻게 하면은 더 좋은 부서로 갈 수 있을까? 하는 꿈들로 얼굴에 걱정이 가득해요. 자, 우리 엄마의 꿈! 엄마는 도대체 어느 어린이집이 더 잘 가르치지? 어느 병원을 가야 우리 아이를 더 잘 고쳐줄까? 이런 꿈으로 하루 종일 이 얼굴에 바쁨, 바쁨이 가득해요. 그리고 으차, 우리 친구들의 꿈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새 장난감 또 갖고 싶어. 집에 안 들어가. 친구들하고 놀이터에서 더 놀 거야. 하는 꿈으로 얼굴에 욕심이 가득해요. 요셉은 꿈을 꾼 두 사람에게 그 꿈 이야기를 해달라고 했어요. 그리고 우리 목장에서도 바로 나에게 그 꿈 이야기를 물어보지요. 친구들, 왜 그 꿈 이야기를 해달라고 했을까요? 바로 그 꿈의 뜻을 풀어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요셉은 아무도 풀지 못한 그 꿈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풀어주었어요. 요셉이 짠! 하고 문제를 해결해 줄 수는 없지만 어떤 꿈인지 그 뜻을 풀어줄 수는 있어요. 우리 아빠를 승진하고 싶은 꿈을 이뤄주는 게 아니라 돈 때문에 걱정하고 인정받고 싶어서 더 욕심을 내는 그 마음을 풀어줄 수 있어요. 엄마가 원하는 어린이집, 엄마가 그렇게 찾는 병원을 짠! 하고 찾아주지는 않지만 아이를 내 힘으로 키우고 내 마음대로 키우고 싶은 그 마음을 풀어줄 수는 있어요. 내가 원하는 장난감을 사주거나 놀고 싶은 만큼 더 많이 놀게 해주지는 않지만 엄마, 아빠 말씀보다 내 마음대로 하고 고집부리는 그 마음을 풀어줄 수 있어요. 요셉은 그 꿈을 이루어주는 게 아니라 그 꿈을 풀어주려고 물어봤어요. 하나님은 오늘 말씀으로 매일매일 새싹 큐티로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을 통해서 나의 꿈을 물어봐 주세요. 그리고 그 꿈을 풀어주세요. 우리 친구들의 꿈과 마음을 잘 나누며 가면 속에 있는 걱정도 얼굴에 가득한 욕심도 모두 모두 풀어주실 거예요. 전도사님은 어떻게 하면 엄마 마음을 상하게 하지 않을까? 어떻게 해야 다른 사람들이 좀 나를 오해하지 않을까? 근심으로 얼굴이 가득해요. 그런데 그 걱정을 나누면서 가니까 전도사님 마음속에 엄마가 주는 돈이 더 많이, 더, 더, 더 받고 싶고 다른 사람한테는 인정받고 칭찬받고 싶은 마음이 가득하다고 풀어주셨어요.
그리고 엄마에게는 이제부터 어떻게 말해야 하는지, 다른 사람들한테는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하나하나 알려주셨어요. 앞으로도 전도사님의 그 성질머리대로 하지 않고 마음을 풀어주실 때까지 잘 물어보고 잘 답하며 기다릴래요. 우리 친구들은 무엇 때문에 걱정하나요? 친구들!
이 시간에는 정성스럽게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마음 담아서 정성으로 드려요. 귀 쫑긋 세우고 말씀 듣고 쑥쑥 예쁜 두 눈 꼭 감고 기도하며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하나님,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하나님, 한 주간도 우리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정성스럽게 드린 예물을 기뻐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